비건식품 중에서도 특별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굿스푼 저당 잡곡 곤약 우엉유부 비건 김밥을 주목해보세요. 저당과 잡곡, 곤약, 우엉, 유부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영양가가 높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간편 냉동김밥입니다. 220g의 적당한 용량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바쁜 일상 속 건강한 한 끼로 제격입니다. 특히 신선한 재료와 정성 가득한 제조 과정 덕분에 맛과 품질 모두 뛰어나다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비건 라이프를 시작하는 분들께도 부담 없이 추천할 수 있는 제품으로 건강과 맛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구매자들은 간편함과 맛, 그리고 건강함을 모두 갖춘 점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